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Kate입니다. 요가로 삼십 일, 오늘 여섯 번째 날인데요. 오늘 함께 하실 영상은 몸의 긴장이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언제든지 해주시면 좋은 요가 동작들이니까 아침, 점심, 저녁 시간 되실 때마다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한번 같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아기 자세, 차일드 포즈에서 시작할 건데요. 두 엄지발가락끼리 붙이고 무릎은 최대한 내가 넓게 벌릴 수 있는 만큼 엉덩이를 내 발 뒤꿈치로 보내서 가슴, 이마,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천천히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두 번 정도 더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호흡해 보시고요. 다음 마시는 호흡에 공기가 내 등, 배, 가슴으로 쑥 들어가서 팽창된다는 느낌으로 코로 들이마실 거예요. 깊게 호흡하고 깊게 내쉽니다. 지금 이 호흡으로 우리 두 번 더 자신의 호흡 속도에 맞춰서 해보시고요. 길게 내쉴 때에는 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자연스럽게 두 어깨 바닥으로 더욱더 내려갈 거고요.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가슴이 바닥. 천천히 자연스럽게 호흡하시고요. 그대로 두 손 내 머리 정수리 앞에서 만나서 그대로 쭉 앞으로 당겨줄 거예요. 이때 내 엉덩이 뼈는 더욱더 발 뒤꿈치로 보내주시고요. 두 손끝은 더욱더 내 머리 정수리 앞에서 쭉 나갈 거예요.
천천히 손바닥 펴서 이번에는 오른손 오른쪽으로 보내고 그대로 왼손 따라가서 오른손 위에 깍지 껴줄 거예요. 두 손 깍지 낀 상태에서 오른 손가락으로 왼손가락을 잡아당기면서 내 왼쪽 측면이 길게 늘어남을 느낍니다. 이때 내 왼 엉덩이는 더욱더 왼쪽 발 뒤꿈치로 보내주려고 해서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치 해줄 거예요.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오고 그대로 왼손 왼쪽으로 오른손 왼손 위에 깍지 껴서 반대쪽에서 했던 것처럼 손가락을 쭉 당겨주면서 이번에는 오른쪽 측면이 길게 늘어남을 느낍니다. 오른 엉덩이는 조금 더 오른쪽 발 뒤꿈치로 보내서 서로 길게 손과 발끝이 더욱더 멀어질 수 있게 호흡하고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옵니다. 그대로 손 팔꿈치 접어서 목 뒤에서 깍지 낀 상태로 자세 유지하고 호흡할 거예요. 내 두 어깨가 조금 뻐근함을 느끼면서 조금 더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팔 풀어서 이번에는 그대로 등 뒤로 가져가서 두 손 깍지. 저 손끝을 내 발끝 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그대로 하늘 높이 올려볼 거예요. 내 엉덩이는 발 뒤꿈치로 더욱더 밀어내고 내 두 손은 조금 더 등에서 멀어질 거예요. 천천히 호흡하고 그대로 팔 풀어서 내 종아리 양옆에 내려놓습니다. 편안하게 호흡하고 그대로 이번에는 오른손을 왼쪽 바닥으로 쭉 보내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왼손, 오른손 깍지 껴서 쭉 당겨줄 거예요. 아까와 똑같이. 그래서 오른 어깨에서부터 내 손끝이 더욱더 멀어지게.
호흡하고 천천히 내쉬면서 그대로 다시 한번 중간. 이번에는 왼팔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요. 오른손 왼손 위에 깍지 껴서 그대로 왼팔 자체를 쭉 오른쪽으로 당겨낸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볼 거예요. 내 왼손끝과 어깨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을 느끼면서 길게 스트레치 되는 거를 느껴볼 거예요. 호흡하고 천천히 팔 풀어서 그대로 중간으로 돌아오고 다시 한번 두 팔 귀 위로 멀리 보내주고 천천히 호흡합니다. 내 호흡이 조금 더 편안해지면 그대로 천천히 가슴, 이마 바닥에서 띄어서 올라와 앉을 거예요. 편안하게 발 크로스해서 앉아주셔도 좋고요. 앞, 발목이 앞뒤로 갈 수 있게 앉아주셔도 좋고요. 내 머리 정수리가 하늘 향하게, 그래서 내 상체가 살짝 뒤로 갈 수 있게, 그래서 꼬리뼈가 바닥을 향해서 살짝 들어가고 두 엉덩이뼈 바닥 꾹 눌러냅니다. 어깨 긴장 풀어보시고요. 시선은 정면 바라봅니다. 이렇게 내가 바른 자세가 되면 그대로 오른손 왼쪽 머리 위로 보내서 왼쪽 측면 귀 위에 보내서 천천히 그 바른 자세에서 머리, 오른손으로 머리를 오른쪽으로 쭉 당겨 볼 거예요. 천천히 내쉬면서 쭉 내려오고 그대로 왼손 바닥으로 쭉 보내주시고요. 손가락 끝으로 닿으셔도 좋고요. 손바닥이 닿으시면 손바닥으로 닿으셔도 좋고요. 내 왼손 끝부터 내 머리 끝이 서로 멀어지게, 내 귀와 어깨, 왼 어깨가 서로 멀어지게 살짝 손끝으로 머리를 당겨내면서 내 목이 시원해짐을 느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 이어가고 조금 더 깊게 오른쪽으로 고개 내려볼 거예요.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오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오른손 바닥에 쭉 떨어뜨려 내려, 내려놓으시고요. 왼손으로 오른쪽 머리 측면 잡고 그대로 왼쪽으로 살살살살 내려볼 거예요. 내 오른쪽 귀와 오른 손끝이 서로 멀어짐을 느끼면서 우리 오른쪽 목에 긴장을 풀어봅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이어가고요. 혹시 내 몸이 축 처지거나 어깨가 처지지 않게끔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하고 내 왼손가락으로 너무 깊게 당겨내지 않게끔 호흡에 맞춰서 이렇게 내려봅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두 손 바닥. 자, 이번에는 왼손 등 뒤로 팔꿈치 접어서 등 뒤로 보내주시고요. 오른손 하늘 높이 그대로 내 왼 팔꿈치를 잡아주시고 천천히 왼 팔꿈치가 귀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쭉 당기면서 내 머리도 같이 오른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머리가 같이 내려가면서 팔꿈치도 오른쪽으로 당겨지면 내 왼쪽 측면이 길게 늘어남을 느낍니다. 왼 엉덩이 뼈는 바닥을 꾹 눌러내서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요. 호흡 이어가면서 몸의 긴장 풀고 우리 팔꿈치가 더욱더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게 천천히 호흡하고 그대로 중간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 오른팔 그대로 접어서 등 뒤로 손바닥 보내주시고요. 팔꿈치는 하늘 향하게 내 몸 다시 한번 중심을 잡아보고 그대로 왼손 올려서 오른 팔꿈치 바깥쪽 그대로 왼쪽으로 쭉 당겨낼 거예요. 머리는 그대로 툭 떨어뜨려서 왼팔에 기댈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대로 내 오른쪽 측면이 길게 늘어나면서 오른 엉덩이 뼈는 바닥으로 꾹 눌러냅니다. 호흡 계속 이어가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조금 더 깊게 내려가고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팔 풀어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왼손 길게 왼쪽으로 뻗어주시고요. 바닥에 손바닥이나 손끝이 닿을 수 있게. 그대로 마신 호흡에 오른팔 하늘 높이 천천히 왼쪽으로 쭉 내려갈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오른 엉덩이 뼈는 바닥으로 쭉 내려주고 오른쪽 손끝은 더욱더 왼쪽으로 가면서 조금 전보다 더욱더 깊게 스트레치 될 수 있게. 주의하실 거는 호흡 멈추지 않게 자연스럽게 호흡 이어가시고요. 내쉬면서 조금 더 엉덩이 뼈는 바닥, 내 상체는 왼쪽으로 보내줍니다. 호흡하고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반대쪽 오른손 오른쪽으로 바닥에 내려주시고요. 마신 호흡에 왼팔 하늘 높이 그대로 왼쪽 손끝이 오른쪽으로 쭉 갈 수 있게 엉덩이 뼈는 바닥을 꾹 눌러내고 내 엉덩이 뼈와 왼손끝이 서로 멀어짐을 느껴봅니다. 호흡 계속 이어가고 내쉰 호흡을 조금 더 깊게 하면서 오른쪽으로 조금 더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중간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내 몸의 중심을 찾아봅니다. 두 손 무릎 위로 가져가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마신 호흡에 가슴만 우리 앞쪽, 위쪽 가슴이 활짝 열리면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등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마신 호흡에 다시 한번 쭉 가슴을 펴고 내쉬면서 동그랗게 말아봅니다. 내 두 손으로 무릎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자세에 이어갈 수 있을 거예요. 호흡하고 천천히 내쉽니다. 두 번 더 같이 해볼 건데요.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동작이 같이 따라갈 수 있게끔 호흡에 집중해서 자세 유지합니다.
두 번 더 그렇게 같이 해보셨으면 천천히 척추를 꼿꼿하게 펴고 어깨 긴장 풀어볼 거예요. 자, 우리는 그대로 등을 바닥에 대고 꾹 눌러 내려와 주실 건데요. 두 무릎 내 가슴 쪽으로 쭉 당겨서 두 손으로 허그 이렇게 안아줄 거예요. 천천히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천천히 해주시고요. 그대로 중간으로 돌아와서 두 다리 하늘 높이 올려줄 거예요. 두 팔 자연스럽게 내려놓고 그대로 두 무릎을 붙여서 두 발도 붙이고 구십 도로 접어줄 거예요. 살짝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그대로 왼손 오른 무릎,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가서 쭉 두 무릎을 왼쪽으로 내려줍니다. 오른손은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서 손바닥 바닥 향하게 해주시고요. 시선 같이 따라가서 오른쪽 손끝 바라봅니다. 내 오른 엉덩이와 오른 어깨가 서로 멀어지면서 조금 더 깊게 트위스트 해보고 내쉬는 호흡마다 몸의 긴장을 풀어서 두 어깨가 더욱더 바닥으로 내려가서 닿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척추 다시 한번 중간으로 정렬해주고 두 다리 하늘 높이 올렸다가 그대로 무릎 접어서 두 무릎을 살짝만 가슴 쪽으로 당겨낼 거예요. 오른손으로 왼 무릎 바깥쪽 밀어내면서 그대로 왼팔은 왼쪽으로 길게 뻗어줄 거예요. 천천히 내쉬는 호흡마다 두 어깨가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게 해주시고 무릎과 내 어깨, 왼 어깨 서로 멀어지면서 조금 더 왼쪽 측면이 트위스트 되게 해줍니다. 얼굴 긴장도 풀어보시고요. 입은 다물고 코로 호흡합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다시 한번 두 무릎 가슴으로 꾹 안아주시고요. 잠시 이렇게 깊게 안아서 눈 감고 호흡할 거예요.
천천히 내 얼굴의 긴장 풀어보시고요. 어깨 긴장 풀어봅니다. 자, 이제 내 호흡에 의식을 가져와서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면서 조금 더 내 무릎을 깊게 안아볼 거예요. 자연스럽게 호흡 이어가시고요. 천천히 등을 위아래로 굴려서 세 번 정도에 올라와 앉겠습니다. 오늘 동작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간단한 동작들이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짧은 동작들 해보시면서 몸의 긴장과 네, 머릿속 긴장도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칠 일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